안녕하세요, 맨꽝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냉강부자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 극복 2탄 집에서 하는 탁구대회입니다.
아, 탁구에 대해 진짜 진짜 재밌죠.
<laughs> 아니, 그거 어디서 배웠습니까? 너무 너무 과하게 한 거 아닌가요? 이상하네.
독수리 킹!
지금 그게 안 되면 너무 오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세계 랭킹 1위 맨깡아빠, 세계 랭킹 2위 맨깡 아들입니다.
너무 오버. 네. 네.
자, 저희가 지금 뭐 네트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네트는 다이소에서 3,000 주고 샀거든요.
다이소에서. 예. 튼튼하네요, 생각보다. 그리고 저기 벤치. TV에서 보니까 벤치에 앉아가지고 세트 끝날 때마다 앉아서 땀 닦고 물 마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뭐 갖출 건 다 갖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집에서 한다 해도.
네. 뭐 똑같아도 일단 똑같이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구독자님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정성을 다해서 보여드려야 됩니다.
네, 정성을 다해서, 정성 다해서.
네, 알겠습니다. 자, 15점 내기 두 판.
네.
자, 지금 서브 먼저 갑니다.
자, 서브는 5번씩입니다.
서브, 서브, 서브.
네.
네, 일단 서브 게임 이기는 사람이 이겨요.
준비, 렛츠 스타트!
네.
와, 잘하시네요. 독수리 슛! 독수리 슛!
아웃입니다. 제가 서브합니다. 갑니다. 못 받는 모양이구나. 짠! 태양불입니다. 아주 뜨거운 불이죠. 이 뜨거운 불은 아무나 못 받습니다.
내가 만든 건데.
알았어.
<laughs>
아무튼 누가 만든지 중요하지 않고 일단 태양 서브 들어갑니다.
네.
으쌰! 받았네.
<laughs> 받아라!
오씨. 아우, 1-0 이겼습니다. 이 점수판이 좀 그런데 그래도 뭐 다음에는 제가 갖출게요.
네.
1점 갑니다. 아우, 2점. 으쌰. 으쌰.
오이.
아우, 3점.
여볼.
아, 지금 코로나 시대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네.
아, 마스크 쓰고 와야.
자, 준비. 받아내네. 슛! 아!
아. 자, 여러분, 맨깡아들은 지금 빵입니다. 빵. 맨빵 아들이에요. 맨빵 아들. 맨빵이 아니고 맨빵 아들. 좋아요. 좋아요, 맨빵 아들.
독수리.
어!
아, 잠깐만요. 이거 일부러 피한 거 아니에요?
아니, 맞아야죠.
아, 이제 제대로 하겠습니다.
네, 제대로 하십시오.
아니, 일부러 낮게 하는 거 없죠?
아, 어이씨. 아,
아니, 이건 무료. 이건 무료.
좋아, 좋아. 인정, 인정, 인정.
얼씨구. 얼씨구. 아.
뭐야, 맨빵 아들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물을 꺼내야 되니까. 아, 원래는 게임을 하다 보면 항상 바닥에 있는데 저희는 이제 그 인력이 안 돼가지고 제가 직접 합니다. 자, 빨리 가져가세요. 아, 지금. 아,
땀 나.
TV 보니까 이런 게 좀 하더라고요. 아,
아. 땀이 엄청.
땀이 많이 나네. 제가 TV 본 거 그냥 그대로 따라하는 겁니다. 다 잘못했습니다.
네.
아, 왜 이럴까?
뭘까?
예, 써봐주세요.
해골이 적혀있네요.
아, 그 아무나 받지 못한다네, 그 해골.
짠! 자, 갑니다. 어깨 좀 풀고.
아,
자, 갑시다. 어깨 풀고.
아, <laughs>
자, 갑니다. 어이? 이게 아닌데. 자, 이게 이제 제대로 해골슛 갑니다. 아! 왜 이렇게 말이 없어요?
이게 됩니까? 아,
오케이.
아,
아싸. 자. 이럴 수가.
아, 진짜.
재미없죠? 제가 재밌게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걱정 마세요. 네. 네. 서브 들어갑니다.
오씨. 오, 랠리가 엄청 길어지는데.
아!
아, 역시.
이제 연습한. 자, 준비, 렛츠 스타트.
으쌰. 아, 힘들어.
아, 아싸!
아.
아싸! 아싸! 겁니다.
오씨. 오씨.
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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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롱.
웃기지 마요, 좀.
따롱 따롱. 아,
갑시다, 그냥. 오. 아유, 여기 있다. 승리. 자, 이리 오세요. 아, 코로나 시대 그건 아니죠.
이겁니다, 이거.
알겠습니다. 네. 자, 맨깡 부자였습니다. 오늘은 코로나19 극복 탁구 대회를 한번 해봤습니다.
2탄.
어땠나요, 오늘?
아, 진짜 재밌었어요. 우리는 3탄으로 맨깡부자 키보드를 치시고 구독과 좋아요! 맨깡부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부탁드려요. 네.
<laughs> 안녕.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태풍 조심.